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우울증 발병 원인으로 영양학적 측면에서 일곱 가지 원인을 말씀드렸는데 그 내용이 일반인한테는 조금 어려운 내용이라서 오늘은 그 내용을 최대한 풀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우울증 발병 원인 일곱 가지를 다시 보면요. 첫째는 만성염증, 두 번째는 비디엔에프 분비 감소와 이에 따른 신경가소성 위축, 세 번째는 만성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코티솔 과잉 분비, 네 번째는 내분비 호르몬 불균형, 다섯 번째는 폐색성 뇌혈류장애, 여섯 번째는 엠티에이치에프 결핍으로 인한 비에이치포 생성 감소, 일곱 번째는 장내 균총 환경 불균형. 이렇게 대략 일곱 가지 원인이 우울증을 생기게 할 수 있는데, 첫 번째로 만성염증이 어떻게 해서 우울증과 관련이 있는지 보면요. 여기 그림을 보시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어요. 자연 속에는 백여 가지가 넘는 아미노산이 있는데 그 중에 이십여 가지는 인체를 구성하는 아미노산인데요. 고기 같은 단백질을 먹으면 최종적으로 아미노산으로 소화돼서 흡수되는데 그 흡수된 아미노산 중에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있어요. 바로 이 트립토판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도 만들어지고 잠을 잘 자게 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도 만들어지게 돼요. 그래서 적당한 단백질을 먹어줘야 세로토닌이 잘 만들어져서 기분도 좋아지고 멜라토닌도 잘 만들어져서 잠도 잘 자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트립토판에서 길을 잘못 들어서면 옆길로 반응이 진행돼요. 트립토판에 아이디오라는 효소가 작동하면 키뉴레닌이 되고 쓰리 하이드록시 키뉴레인을 거쳐 퀴놀산이 되는데 이 두 물질이 나쁜 역할을 해요. 쓰리 하이드록시 키뉴레닌과 퀴놀산이라는 것이 우리 몸에서 활성산소를 증가시켜서 세포를 망가뜨리고 엔엠디에이 수용체를 활성화시켜서 뇌세포를 파괴시키는 나쁜 물질로 변해버려요. 나쁜 길로 유도하는 이 아이디오 효소는 만성염증이 있을 때 더 활발해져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만성염증이 지속되면 나쁜 아이디오 효소가 활성화되고 키뉴레닌 대사 경로를 촉진해서 좋은 세로토닌은 잘 만들어지지 않고 나쁜 물질들이 만들어져서 뇌세포를 손상시키고 뇌세포를 파괴시켜버려요. 결국 만성염증은 세로토닌 양을 줄여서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의미예요. 그러면 만성염증이 무엇인가? 나는 만성염증이 있나? 없나? 염증이라면 어디가 곪아 터지거나 이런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요. 만성질환이 있는 분은 만성염증이 다 있는 거예요. 만성염증이 순환계 쪽에 문제를 일으키면 고혈압으로 나타나고, 췌장에 만성염증이 있으면 당뇨로 나타나고, 뇌혈관에 만성염증이 있으면 뇌졸중으로 나타나고, 그러니까 만성염증이 있으면 개인마다 취약한 부분이 공격당하면서 고혈압이나 당뇨나 관절염이나 개인마다 다양한 형태의 질환으로 나타나게 돼요. 만성질환이 있어서 정기적으로 병원을 다니고 있으면 만성염증이 다 있는 것이고, 이 만성염증이 세로토닌 합성을 줄여서 우울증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는 결론이에요. 두 번째로 우울증의 원인이 비디엔에프 분비 감소와 신경가소성 위축이라고 했는데요. 비디엔에프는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 하는 건데, 이게 뭐냐면 뇌신경세포 생존과 분화뿐만 아니라 신경과 신경 사이에서 신호 전달하는데 필수적인 단백질인데, 이것이 분비가 감소되면 우울증이 올 수 있다는 것이고, 신경가소성이라는 것은 신경조직의 성장과 재조직을 통해서 스스로 신경회로를 바꾸는 능력을 말하는데요. 신경가소성이 위축되면 우울증이 올 수 있다. 즉 비디엔에프가 줄어들거나 신경회로를 스스로 바꾸는 능력이 위축되어 있는 경우 우울증이 발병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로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계속 분비되는데, 이 코티솔 호르몬이 과잉 분비되면 뇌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그 결과로 뇌 신경 조직이 손상을 입게 되고 이로 인해 우울증이 올 수 있다는 의미이고요. 네 번째로 우울증 발병 원인으로 내분비 호르몬 불균형인데요. 내분비 호르몬의 대표적인 것이 갑상선, 부신, 성선 호르몬이 있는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으면 몸도 차고 소화 기능도 떨어지고 피부도 거칠어지고 에너지 생산성이 떨어지니까 위축되고 원기 부족되고 침울하고 활력이 없어지고 불면증이 오기도 하고 또 신경학적으로 우울증까지 올 수 있어요. 또 부신기능 항진증 저하증에서도 다 우울증이 올 수 있는데 항진증보다는 저하증에서 우울증이 더 심하게 올 수 있고요. 또 성선 호르몬 중에서 에스트로겐과 프로게스테론 중 프로게스테론이 더 중요한데 프로게스테론이 갱년기 이후에 줄어들면서 불면증이나 우울감이 더 나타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눈여겨봐야 할 내용이 있는데요. 우울증 진단 과정에서 오진율이 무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고 해요. 그게 어떤 경우냐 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는 경우 저하증으로 나타나는 증상들과 진짜 우울증에서 나타나는 증상들이 비슷해서 혼동될 수 있다고 하니까 이런 경우는 정확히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지 호르몬 검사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그래야 갑상선 저하로 인한 우울감인지 정신과적으로 진짜 우울증이 있는 건지 구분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로 폐색성 뇌혈류장애로 인해 우울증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육십오 세 이상에서 우울증이 오는 경우 적게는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구십 퍼센트가 뇌혈관이 좁아져서 뇌혈류 순환이 안 되면서 우울증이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육십오 세 이상인 분들 중에 우울증이 온다면 뇌혈류 검사를 먼저 받아보는 것이 좋겠죠. 여섯 번째로 엠티에이치에프 결핍으로 인한 비에이치 포 생성 감소가 우울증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비에이치 포는 트립토판에서 세로토닌을 만들 때, 또 티로신에서 도파민이나 노르에피네프린을 만들 때 꼭 필요한 보조인자인데, 이 비에이치 포 보조인자는 엠티에이치에프라는 활성형 엽산에 의해서 만들어지는데, 이 활성형 엽산이 부족하면 비에이치 포가 부족되고 결국 세로토닌, 도파민, 노르에피네프린이 잘 만들어지지 않아서 우울증이 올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경우 활성형 엽산을 충분히 보충해주면 비에이치 포가 충분히 만들어져서 우울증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일곱 번째로 장내 균총환경 불균형으로 우울증이 올 수 있는데요. 뇌 장축이라고 해서 뇌와 장은 신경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세로토닌, 도파민 전구체가 장내에서 만들어져요. 세로토닌 같은 경우는 뇌 오 퍼센트, 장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분포해요.
결국 장에 유해균이 많거나 장내 환경이 좋지 않으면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이 잘 생성되지 않아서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장이 튼튼해야 정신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우울증이 올 수 있는 원인을 영양학적 측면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울증 원인도 개인마다 체질에 따라 다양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울증이 있다고 해서 처음부터 정신과 약에 의존하지 마시고 본인에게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상담해보고 거기에 맞는 좋은 영양소를 선택하면 충분히 건강하게 교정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